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모욕한 혐의를 받는 보수단체 대표가 경찰 조사 다음 날에도 소녀상 옆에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김병헌 위안부법 폐지국민 행동 대표는 위안부는 사기라고 주장하며 정의기억연대를 비난했습니다. 경찰 수사도 과도하다고 반발했습니다. 그는 오후 청와대 앞 기자회견에서 대통령에게 사과를 요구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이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과 관련해 윤석열 전 대통령 등을 공수처에 고소했습니다. 박 의원은 국민의 죽음을 정적 제거에 악용한 정치공작이라며 직권남용 혐의를 제기했습니다. 해당 사건은 감사원 감사 이후 문재인 정부 인사들이 기소됐지만 1심에서 전원 무죄가 선고된 바 있습니다. 한화오션이 지난해 영업이익 1조 1천억 원을 기록하며 7년 만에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매출은 12조 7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18% 늘었고 영업이익은 366% 급증했습니다. LNG 운반선 등 고마진 선박 수주 확대와 생산성 향상이 실적 개선을 이끈 것으로 분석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조국혁신당과의 합당 추진을 두고 권리당원을 앞세워 정면 돌파에 나섰습니다. 정 대표는 전당원 여론조사를 제안하며 당원 주권을 명분으로 반대파를 압박했지만 비당권파 최고위원들과 의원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내 혼란이 지방선거와 국정부담으로 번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경찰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고발된 한국사 강사 출신 전한길 씨를 오는 12일 소환 조사합니다. 민주당은 지난해 10월 전 씨가 대통령과 청와대 관계자 관련 허위 사실을 퍼뜨리고 협박성 발언을 했다며 고발했습니다. 전 씨는 표현의 자유를 막는 과도한 고소라고 주장했습니다.